딱 봐도 보스전이긴 한데. 근데 화토불도 뭔데 이게 맞나? <laughs> 잠깐만, 화토불이 뭔데요? 와, 저주를 품은 거목? 자기 팀도 밟아 죽이나? 그래야지 맞는데? <laughs> 자기 팀도 밟아 죽어야 맞... 그래야 밸런스가 맞는 것 같은데? 나이스. 그렇지. 한 대. 뭐야? 한 대론 어림도 없네. <laughs> 참, 어디 때려야 돼? 아니, 딜이 안 들어가는데. 아으! 화염병 던져야 되나? 어이, 얌마. 저기다 던져봐. 파이어! 뭐지? <laughs> 파이어로 안 되는데? 아니, 나무가 무슨 화염병이 안 타냐? 아니, 피가 달아야. <laughs> 아니, 안 맞아! 뭐야? 뭘로 때려야 돼? 아, 자꾸 부활하네, 쟤는. 팔다리 쳐봐요? 깡깡인데요? <laughs> 딜이 안 들어가요. 아니! <laughs> 뭐냐고! 안 맞아, 피가 안 달아. 어, 달았다. 아이, 진짜 이 개쓰레기 같은 보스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보스가 이게 맞아? <laughs> 밑에를 때려야 되는데, 이거?
맞아. 일단 팔이랑 다리를 때려서 내려오게 만드는 건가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저 알을 까는 건가? 오케이. 치니까 딜이 좀 들어가긴 합니다. 어느 세월에 때리지? <laughs> 어느 세월에 다 때려. 손에도 알이 있다고? 아, 제가 알을 때린 거 아닐까요, 그냥? 야, 언제 이거? <laughs> 미친 미친 보스네 이거. 우와, 알 깨니까 손에도 알이 있네. 맞네. 아, 우와, 발에도 알이 있네. 아, 이런 식으로 알깨기네. 우와. <laughs> 떨어진다. 오, 이 페이지인가? 그래, 말이 안 되지. 너무 오래 걸렸어. 마쇼. 아, 찍. 마쇼. 찍이라뇨. 아, 진짜 가겠는데? 파킹. 어디 때려야 돼? 알 있는데 때려야 돼. 알. 지금이다. 유후! 또 어디야 이제? 완전 기믹 보스네. 완전. 알이 안 보이는디요. <laughs> 헉. 등 뒤에 있긴 한데. 피하고? 빵구. <laughs> 빵구 뭐야, 빵구. 오, 빵구 강력해. 우엑 이러는데?
죽어. 죽으라고. 한 대. 어, 이것도 알 아니야? 이거 알인데? 마지막 알이네? <laughs> 깰 때 됐다? 도토리 알 깨진다? 아우, 뭐 제 알이 깨져요 갑자기. <laughs> 도토리 알이 왜 깨져? 이것만 깨면 됩니다. 아니 근데 화염병은 왜 결이 안 되냐? 이거 아니다. 아 진짜 이건데. 아니 요 등 아니야? <laughs> 저 등 깨는 거 아니에요? 에반데? <laughs> 가운데 팔을 안 때려줘요. 어? 잡혔어. <laughs> 아니, 아 진짜 내 칠천룬. 아 돌겠네. 됐어. 가운데 먼저. 거의 국룰이야 가운데 먼저. 누구고? 한 번 더. 가운데. 제일 부시기 어려운 가운데 먼저. 터져라. <laughs> 왜 이렇게 통쾌하냐 터지는 거. 오케이. 바로 이 패죠? 바로 이 패입니다. 바로 이 패. 오케이. <laughs> 이거는 뭐 완벽합니다. 이 패는 금방 와요. 이 패는. 어? 잡혔다. 어? 바로 죽어. 잡힐만 하네. 바로 죽진 않네요. 잡혀도 죽진 않아 바로. 아니! 아 선입력 진짜. 하나만 더 마시면 되는 거. 등, 등, 등. 아, 등 때려야 돼. 등 때리기가 어려워. 아, 어디 남았다 를 불친절한 게임에서 바라는 거는 좀 양심이 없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어느 부위가 남았다 좀 표시 좀 해줬으면 좋겠네. 내가 양심이 없는 거겠지. 어, 한 대만 더.
중도 깼고. 좋아요. 가운데. 어, 가운데 깨고 싶긴 한데. 아, 아니, 저 가운데만 들어가면 이게 잡히니까. <laughs> 아쉽네. 어, 손 맞네? 아, 손도 맞네요? 손도 딜 달아요. 지금 보니까. 아까 손 때렸으면 됐구나. <laughs> 아까 그냥 손을 때릴걸. 아니! 오, 나이스. 눌렀죠? 삼십 전에. 오, 캐리. <laughs> 아까 손 때릴걸. <laughs> 아, 바본가봐.